성에도 할렐루야! 경찰들도 할렐루야! 서초원 국민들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하루를 살면 뭐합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이 성품대로 지으신 사람이 개, 돼지만큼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개, 돼지처럼 살아야 됩니까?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존귀한 자인데 누가 감히 우리를 그 죄값을 어찌 감당하려고? 당신 자손 대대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어찌 감당하려고? 멍청한 짓거리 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수를 믿으면 똑바로 믿고 안 믿을 것 같으면 안 믿는다고 하고. 제가 어제 주일부터 오늘 오전까지 우리 사랑제일교회 경찰들이 들이닥치고 서울시에서 들이닥치고 매스컴을 통하여서는 박원순 시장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난리를 치고 정세균 총리는 도대체 어느 나라 총리인지는 몰라도 한 나라의 총리가 그렇게 할 일이 없나요? 사랑제일교회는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다. 많이 취해라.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세상 천지에 온 세계에 예배 드리는 게 잘못입니까? 예배 드리는 게 죄예요? 예배 드리는 게 죄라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했고 죄를 저질렀다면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면 너희들이 어떻게 감당할래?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온순하게 살아요. 예수 안 믿고 우리가 세상에 나간다면 누가 감당하겠어요? 감사해야지. 고맙다고 해야지. 왜 자꾸 건드려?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시켰으면 머리를 쳐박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자가 돼야지. 뭐가 그리 잘났는지. 이 정권 오래 가겠습니까? 길어야 오 년입니다. 길어야 오 년. 우리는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정치도 잘 몰라요. 국회의원이 누군지도 몰라요. 뭐 정책을 어떻게 발표하고 몰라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예배 드리다 보니 이 나라의 민족이 위기 가운데 처해 있고, 좀 못 살아도 괜찮지만, 좀 덜 풍요롭게 살아도 괜찮지만, 조금 고통을 당해도 괜찮지만, 사회주의는 안 돼요. 공산주의는 안 돼요. 내가 누리는 이 풍요로운 세상, 이 번영과 축복이 넘치는 세상, 우리 자녀들도 누려야 됩니다. 내 후손들도 누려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잠잠히 있어버리면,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내 자식들, 내 손자, 손녀들 그 고통 가운데 자유도 없이 억압 가운데 핍박을 당하면서 여러분들 그 모습 보고 싶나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 자리에서 죽겠습니다. 차라리 죽여라, 죽여. 차라리 죽이면 나는 천국 가지만 마음 같아서는, 정말 마음 같아서는 그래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항상 평화롭게 질서 있게 비폭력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참고 있는 겁니다.
네.
누가 얘기를 했죠? 죽창 들고 나와야 된다고. 우리는요, 그런 거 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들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검! 무엇이 무서운 줄을 알아라! 제가 올라온 것은 정세균 총리에게도 박원순 그 사람에게도 이야기하고 싶은 건 없습니다. 몰라 알아야지 이야기를 하지. 그들을 이야기한다고 들을 귀도 없고. 그런데 제가 오늘 정말 울분에 찬 가슴으로 올라온 이유는 한국교회 목회자들, 한국교회 성도들, 우리는 예배를 도둑 맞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우리는 도둑 맞았어요. 어느 정권에서 어느 시대에 이와 같이 교회를 탄압하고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억압을 하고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 밀어버리고, 과거에 김대중 정부에서도 그러지 않았고 노무현 정부에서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에서는 우리 예배를 못 드리게 하여 각양술책을 다 쓰는데도 한국교회 원로 목사님들, 증경 총회장님들, 현직 총회장님들, 현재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들
뭐 하고 있어요 도대체?
쪽팔려 죽겠습니다.
좀 나오라고!
다른 것은 조금 양보할지라도 예배만큼은 지켜야 되죠. 성도들에게 뭐라고 가르칠 겁니까? 환란이 닥치면 예배 생활만 피해버려라. 문제가 시키면 문제가 더 일어나면 도망가라. 그렇게 가르칠 겁니까? 그리고 축복받으라 하겠습니까? 성도들이 심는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바르게 서게끔 만들어줘야 할 목회자들이 뭐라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저는 아직 젊습니다. 그러나 이제까지 먼저 목회를 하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피를, 피를 흘렸던 성도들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풍요롭고 이렇게 축복된 삶을 누린다면 당신들도 지켜줘야죠.
좀 나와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도 아담과 하와에게 마지막 말씀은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너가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너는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지 말고 말씀대로 순종한 자가 되어라. 성도들에게 가르칠 때는 목회자라고 거룩한 표정을 가지고 거룩한 모습으로, 진정 거룩한 것은 어려울 때 환난이 닥치고 핍박이 오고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 의지하여 견디는 겁니다. 그 사람을 마지막 이기는 자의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들, 다른 것은 다 양보할지라도 예배만큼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의 말씀 보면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고 그랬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기괴한 거지 뭐야.
선지자들은 거짓 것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고 백성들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
지금도 하나님 말씀에 떠나 있어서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을 보고 듣고 깨달았다면 회개해야죠. 여기 앞에 모인 성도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데 우리가 당신들에 비해서 무슨 죄가 커요?
그러게요.
단지 여기 나와 있는 성도들은 먼저 깨달았고 먼저 보았기 때문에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이 내리신 진노의 잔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기 위하여 이와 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무리 추운 날씨에도 이 자리에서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았다면 깨달아야죠.
얘기하세요.
목회자들이 깨달아야죠. 여러분, 저는 심정이요, 지금 정말 참담합니다. 코로나십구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이것은 시작일 뿐이에요.
주여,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돌이키지 아니하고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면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온 세계를 흔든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감당하시려고요?
그러게요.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이만큼 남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돌이켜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뿐이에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온 백성들을 깨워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눈을 열게 해야 돼요. 그들의 귀가 열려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떠나 있는 그 심령들이 돌아와야 돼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백성들아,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아, 돌아오라. 너희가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맑은 물로 너희를 깨끗하게 씻겨주고 너희 심령 가운데 새 신 성령을 부어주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준하고 지각이 없어서 깨닫지를 못합니다. 돌이키질 않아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정말 정말
아유, 기회를 줄 때 빨리 돌아와라.
내 백성아, 너희가 돌아와라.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 생각을 버리고 너희 뜻을 버리고 너희 의지를 다 버리고 내가 너희를 용서할 테니 돌아오라. 내가 너희에게 주어진 생명의 말씀, 말씀을 가지고 내게 돌아오라. 너희 불의한 생각까지도 버리고 돌아오라. 그러면 돌아와야 돼, 안 돌아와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였어요. 우리가 그 전철을 밟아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또한 천이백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어떡하려고 그래.
오늘도 저희 사랑제일교회 서울시에서 공문이 왔습니다. 예배를 금지하는 긴급 행정 명령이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배를 하면 차단을 시키겠대요. 예배를 드리면 벌금 삼백만 원 물겠답니다.
아니, 물려라 물려 씨. 물려.
돈 삼백만 원 줄게.
줄게.
돈 삼백만 원 줄게. 그런데 내가 정말 화가 나고 분이 나는 이유는 너희가 하는 짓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것을 너희들이 모르는 것이 정말 분이 나고
네.
예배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믿음의 사람들, 이 부분에 분이 나는 겁니다.
주여.
우리는요, 연합뉴스, 연합뉴스에서 발표했던 것처럼 또 다른 신문에서 발표했던 것처럼 우리는요, 불응하지도 않았고 우리는 거부하지도 않았고 우리는 안 지킨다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서울시 직원들이 왔을 때 장위이동 동사무소 이 층에서 서울시 직원들과 동사무소 직원들 또 종암경찰서 정보과 직원들 그 앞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방역 작업도 하루에 세네 번 싣고 가고 있고, 우리는 발열 체크도 하고 있고, 우리는 손 소독제도 비치하고 있고, 우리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못 들어가게 하고, 우리는 음식도 대집회 때는 나눠주지 아니하고 있고, 그리고 소독약도 항상 비치해 놓고 있습니다. 단지 교회 특성상 이 미터 거리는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 보통 의자, 장의자가 길이가 오 미터 내지 육 미터입니다. 보통 한 자리에 앉으면 여섯 명 정도가 앉아요. 그러나 정부에서 또 서울시에서 방침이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도 최대한 협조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 의자에 세 명 내지 네 명 이렇게 뛰어서 앉히고 있습니다. 그걸 서울시 직원들도 와서 다 봤어요. 그런데 언론 플레이에는 밀집된 공간에서 이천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마스크도 쓰지 아니하고 서울시 지침에도 거부를 하고, 이게 언론입니까?
경찰도 문 닫아라.
적어도 독재 정권 시절 때에도 언론은 자기 역할을 감당했어요.
악마야, 악마.
우리는 이 정권에 대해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싫다는 것이지 지금 현재처럼 국가적인 재난상태 코로나십구로 여러 국민들이 안전의 위협을 느꼈을 때 우리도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또 염려하고 있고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무슨 범, 범죄 집단입니까?
그러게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확진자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니면 우리가 무슨 폭력을 우리가 유발시켰습니까?
안 했어요.
그런데 정세균 총리는 한 교회를 지목하여 사랑제일교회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맘대로 해봐야죠. 시청 앞에서 예배.
이것은 우리 사랑제일교회 성도들 인권과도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범죄 집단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같이 시행하고 있는데 왜 우리를 범죄 집단 취급하고 왜 우리를 질병이 난무한 그런 집단으로 언론 플레이를 합니까?
그러게요.
분명히 서울시 나온 직원들에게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걸 우리가 적극적으로 협조한다. 여기 실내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렇게 위험하면 실외 우리에게 장소를 제공해달라. 이 미터 간격 띄우겠다.
시청 앞에서 합시다. 시청 앞에서.
어제까지도 이 미터라고 했는데 오늘 공문에 오니까 보니까 일 내지 이 미터라고 또 줄여놨어요.
시청 앞에서요.
장소를 주면 우리가 실내에서 안 할게.
시청 마당 오세요.
우리가 갈 수 있는 곳 이승만 광장을 열어달라. 그러면 이 미터를 띄울게.
열어줘. 거기서 할게.
제가 오면서 일부러 식당에도 가봤습니다. 커피숍에도 가봤어요. 이 미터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바닥 붙어가지고
그러면 각 음식점마다 각 커피숍마다 경찰 일개 중대 다 배치해.
그러게요.
왜 특별하게 예배를 드리는 교회 앞에 병력을 배치하고 선량한 성도들을 밀어가지고 내 직장 걸리게 만들고
그러게요.
도대체 이 나라가 누구의 나라입니까? 이 나라는 국민의 나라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은 국민이 세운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우리도 사랑제일교회 성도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도 인권 있어.
우리는 우주에서 온 나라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뒤집어 씌우려고 그렇게 합니까? 우리는 정말 많이 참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죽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통, 괴로움 두려워하지 않아요. 일제시대 때에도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생명을 적에같이 여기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면서 죽어갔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도 거반난다.
더 이상 하나님 믿는 백성들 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최대한 정부에 사는 일, 서울시에 사는 일, 감염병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협조하고 있습니다. 긴급명령 해가지고 금지조치, 만약에 그 어떤 불상사가 생긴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서울시장, 정세균 총리, 그리고 거기에 참여하는 경찰서장, 모든 사람들을 반드시 우리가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겁니다. 이 정권에서 되어지지 아니한다면 다음 정권에서라도, 그 정권에서 안 된다면 오일팔처럼 두고두고 종교 탄압에 대해서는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건 정중하게 또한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서울시 정세균 총리, 기독교인들은 당신들에게 폄훼할 수 있는 그런 집단이 아닙니다. 그런 단체도 아닙니다. 오늘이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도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 탄압하지 마시고, 성도들이 예배 방해하지 마시고, 도리어 외부 세력들이 와서 분탕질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켜주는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성도들이 기도할 것입니다. 당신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기도할 것입니다. 당신들 자손 대대로 축복받을 수 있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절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반드시 정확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대한민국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네.
또 유튜버를 바라보고 계시는 천이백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네.
어느 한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기 위하여 전광훈 목사님을 선지자로 세우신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들어올릴 줄로 믿습니다. 들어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속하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에 들어갈 것이요, 거기에 붙어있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입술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여러분들 입술로 간증할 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여러 성도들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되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는 많은 목회자들과 많은 성도들에게도 먼저 우리가 깨어난, 먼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이 시대를 우리가 통찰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